우리가 보통 말하는 수직 정원이나 벽면 녹화의 기법을 개발한 회사예요. 서울시립대학교하고 같이 산학연으로 개발을 했고, 첫 번째 과제 제목부터가 실내 환경 개선을 위한 수직 정원과 수직 텃밭의 개발이었어요. 지금 현대인들이 살고 있는 그 공간들을 분석해 보면 하루에 한 20시간 정도 이상을 다 실내에 있거든요. 근데 실내 환경이 그때는 이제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대한 문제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포름알데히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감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식물을 많이 두는 것이 유일한 대안이다. 확실하게 할 수 있는. 그래서 이제 그럼 식물을 어떻게 많이 두지? 하는 고민에서 그거를 이제 수직 정원이라는 시스템을 개발했고, 지금 그거를 7년째 이제 개발 완료하고 보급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. 저 같은 사람들은 활동가가 아니잖아요. 활동할 수 없어요. 그러면 누군가 해야 되는데, 그렇다면 그렇게 소액이라도 우리가 힘을 보탤 수 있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는 거죠. 자부심도 있고, 우리 아이들도 커가면서 아빠가 그런 일에 대해서 지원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건 되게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. 큰 돈 드는 일 아니니까 같이 합시다. <laughs>